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예?
한바탕 해보자는 거야?
아니, 제가 저는 발언권 안 주고
지금 뭐 하는 거냐고.
존경하는 주진우 의원님께서 페이스북에다가 이틀만 한다면서 글을 하나 올리셨는데요. 김현지가 김병기 원내대표보다 권력 서열이 위라는 것이고 이런 이야기를 썼어요.
이거 주진우 의원님이 직접 쓰신 걸 맞습니까?
네, 제가 직접 썼어요. 제가 제 글까지 지금 위원장님한테 평가받아야 됩니까?
김현지 실장이 권력자니까 내가 거기에 꼼짝 못한다 이렇게 야지를 넣은 건데, 위원장이 그 위원들한테 이런 대우 받아가면서까지 이 위원회를 갖다가 해야 돼요? 동료 위원한테 최소한의 예의라는 건 있어야 된다는 거는 우리 국민의 위원님들도 잘 아실 테고. 그런데 이게 페이스북 쓴 거 보니까 시간 대충 보니까 오늘 저 위원회 하는 시간에 쓰셨네.
아까 제 발언에 끼어들고 다 그렇게 한 다음에 쓴 겁니다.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?
내 얘기 들으라고. 듣기 싫으면 나가시고.
제가 얘기한 거에 왜 다 끼어드십니까? 제 사과는 제가 받아야죠. 제가 방해받았는데.
아, 나 정말. 말씀하라고요?
원내대표 위원장한테 한바탕 해보자는 거야?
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예?
아니, 제가 저는 발언권 안 주고
지금 뭐 하는 거냐고. 위원회 하는데 위원회 그거 안 되니까 위원장한테 야지 넣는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올리고.
마시더라도
여기에 있기 싫으면 다들 나가세요. 그래요. 정해야죠.